인체 적합성 물질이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 아닌 이상 피부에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고 하면 무조건 좋은 그런 이제 시술로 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석 김명석.
닥터연 이하연.
닥터영 정우영입니다.
어떤 시술을 좀 제일 많이 하시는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거 좀 많이 하세요?
요즘 아무래도 계절이 계절이다 보니 요즘은 스킨부스터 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비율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피부 건조증과 같은 피부 문제들이 좀 잘 발생하는 계절이잖아요, 요즘이. 그래서 피부에 맞는 영양제라고 하죠. 스킨부스터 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 시즌이 바로 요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제 스킨부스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모두의 의사에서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스킨부스터 종류가 얼마나 되는지 좀 아세요?
한 30개?
저는 조금 더 보태서 40개.
알아본 바로 하면 100여 개가 넘는다고 해요. 네, 정말 많죠.
학회에 가면 신생 스킨 부스터들이 우후죽순처럼 많이 나왔다긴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많기 때문에 다 다룰 수는 없으니 오늘 영상에서는 좀 인지도가 있는 스킨부스터 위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런데 인기 있는 스킨부스터들도 성분에 따라 분류할 수 있잖아요.
스킨부스터의 대명사를 할 수 있는 리쥬란이죠. 이런 이제 PN, PDRN 계열의 스킨부스터로 분류할 수도 있고요. 합성 고분자 물질인 PDLLA 계열이죠. 쥬베룩이 또 핫했죠. 그리고 꾸준히 니즈가 있는 엑소좀도 있고요. 최근 수요가 늘고 있는 볼라썸 같은 제품은 칼슘을 주성분으로 하는 그런 스킨부스터죠.
그리고 시술 방법에 따라서 스킨부스터를 분류할 수도 있는데요. 리쥬란, 쥬베룩, 볼라썸은 의료기기로 분류되기 때문에 주사기로 인젝션이 가능한 반면에 엑소좀은 의료기기가 아닌 화장품 솔루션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레이저로 피부에 미세홀을 만들어준 뒤 침투하는 방법으로 시술하는 거고요.
그럼 이들 중에서 최고로 애정하는 스킨부스터들은 혹시 어떤 게 좀 있으세요?
요즘 핫하죠? 볼라썸과 레디어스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활자주름, 마리오네트 주름, 친부볼, 하관 위주로 진행을 하면은 만족도가 고객님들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표피층과 진피층 사이 부분으로 주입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모두 피부층에 깔아주면은 피부의 세포벽이 튼튼해지면서 한 달까지도 팽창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실제로 고객님들이 한 달 후에 저 10년 젊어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는 이제 리쥬란을 추천드려요. 거의 필수템이라고 할 수도 있죠. PN이라는 성분이 우리 피부의 DNA 재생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성분들이에요. 인체 적합성 물질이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 아닌 이상 피부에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고 하면 무조건 좋은 그런 이제 시술로 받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피부 장벽의 개선이죠. 피부가 튼튼해져야 피부가 건강해지고 또 이제 염증으로부터 자유롭고 그럴 수 있는데, 그 피부 장벽의 개선에 가장 탁월한 게 이제 꾸준하게 팔리고 있는 리쥬란. 그리고 이 리쥬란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리쥬란보다 조금 더 물성이 말랑말랑해서 통증이 좀 덜한 편이에요. 눈 주변에서 좀 통증을 좀 적게 받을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리쥬란 HB는 이제 리도카인 성분이죠. 좀 마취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고, 환절기 기간은 눈 주변이라든지 앞볼 쪽 이런 데가 좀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비율을 다르게 해서 필요한 부위에 조금 더 집중해서 맞는 식으로 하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스킨부스터 중에 하나는요, 유명한 제품 중에 하나인 바로 이 쥬베룩입니다. 우리 이제 피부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피부 가장 바깥쪽에 표피가 있고 그 아래쪽에 진피층이 있어요. 근데 그 진피층의 건강이 결국엔 우리 피부 탄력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진피층에 이 쥬베룩이 들어갔을 때 피부 자체적으로 콜라겐 합성을 좀 생성시켜서 피부 탄력을 좀 좋게 만드는 그런 스킨부스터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평소 여드름 흉터나 모공이 넓은 분들에게 되게 좋은 효과를 좀 볼 수 있는 경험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에게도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쥬베룩은 이제 주사 시술로 좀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지만 엠보가 생긴다고 하는 건 표피층과 진피층 그 중간적인 부분에 적정한 층에 주사가 들어가야 엠보가 좀 잘 생성이 되는데, 그렇게 적절한 층을 찾아서 주사를 잘 놓는 게 바로 이 쥬베룩 효과를 좀 잘 볼 수 있는 노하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쥬베룩 스킨 부스터용도 있지만 쥬베룩 볼륨도 있죠. 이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쥬베룩 볼륨은 우리가 어떤 경우에 좀 많이 권장을 좀 드리냐면, 필러가 많이 안정성이 좋아지고 시술을 요즘에 많이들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물감 때문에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쥬베룩과 관련된 성분을 동일하게 사용하되 볼륨감 효과를 좀 극대화로 나타낼 수 있는 쥬베룩 볼륨도 요즘 많이 좀 사용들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물감이나 필러의 어떤 그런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에게 좀 많이 추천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닥터연, 닥터영 원장님과 함께 스킨부스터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원장님들은 어떠셨어요?
스킨부스터 시술은 제가 좋아하는 시술이고 또 자신 있어 하는 시술이라 토크하는 내내 정말 즐거웠습니다.
요즘 스킨부스터를 한창 많이 하시는 시즌인데 오늘 나눈 얘기들이 스킨부스터 시술을 고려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